안녕 앙이들. 다가오는 크리스마스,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지내야 하는 수많은 시청자들을 위한 기쁜 이벤트 소식을 가져왔어요. 바로 요즘 카트에서 제일 핫한 짱구 캐릭터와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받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요. 바로 설명 갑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 저녁 여덟 시에 시작되는 생방송은 아이템전으로 먼저 시작될 거고 이모티콘 경기부터 시작할 거예요. 아이템 개인전으로 팔 회 진행 후 각각 일 등은 커스텀 경기 출전 자격 획득되며 커스텀 경기 일 등과 사 등에게는 카카오톡 이모티콘이 지급됩니다. 그리고 바로 이어져서 진행되는 짱구 경기 규칙 설명해 드릴게요. 똑같이 아이템 개인전으로 팔 회 진행 후 각 일 등은 커스텀 경기 출전 자격이 획득되고 커스텀 경기 일 등에게 짱구가 지급됩니다. 그리고 아까 이모티콘 커스텀 경기에 진출했던 팔 위는 짱구 지급 이벤트에는 참가하실 수 없습니다. 참고해주세요. 자, 다음날 크리스마스 이십오 일 저녁 여덟 시 생방송에는 스피드전으로 진행될 거고요. 아이템전처럼 똑같이 개인전 팔 회 진행 후 일 등은 커스텀 경기 출전 자격 획득, 커스텀 경기 일 등과 사 등에게 카카오톡 이모티콘이 지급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경기인 스피드전 짱구가 지급되는 게임은 똑같이 스피드 개인전 팔 회 진행 후 각 일 등은 커스텀 경기 진출 자격 획득, 이모티콘 커스텀 경기 진출자 팔 위는 참가 불가하고요. 커스텀 경기에서 일 등 하신 분께 짱구가 지급됩니다. 이번 이벤트는 이모의 시청자들 중 무과금러들을 위한 이벤트로서 짱구 캐릭이 이미 있는 분들은 이모티콘 이벤트에는 참여 가능하지만 짱구 이벤트에는 도전하실 수 없습니다. 크리스마스 이벤트는 앙 이모띠 클랜원의 기모띠, 일명 산타모띠로 불리는 기모띠의 지원으로 이루어집니다. 고마워 모띠야. 그럼 구독과 알림 설정 하셔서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. 미구독자는 당첨자에서 제외된답니다.
메리 크리스마스!
Happy New Year!